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는 이방인의 때의 끝, 즉 마지막 하늘의 직전에 일어날 일들에 관하여 보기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여러 가지 징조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동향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마지막 때를 알리는 큰 징조로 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에는 유대인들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특별히 유대인들의 움직임이 어떠할 것인가에 관한 말씀을 예언적으로 주님께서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온 세계에 수천 년 동안 흩어져 있었습니다. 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았습니다. 애매하게 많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가 되었다는 신호는 무엇입니까? 온 세계 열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지난주에 우리는 보았습니다. 일 차 대전 중인 천구백십칠 년에 영국의 외상 발포의 선언에 의하여서 흩어져 있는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 본국으로 적극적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일 차 대전이 끝나고 이 차 대전이 또한 발발했습니다. 그때 더욱 많은 유대인들이 특별히 유럽에서 히틀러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결국 세계 일, 이 차 대전은 유대 국가를 가나안 땅에 회복하는 촉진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이스라엘이 독립했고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그때까지 회복하지 못했던 예루살렘 땅, 성전터를 회복했던 것입니다. 이 두 사건은 무엇입니까? 죽었던 무화과 나무가 다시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유대인들의 동향은 마지막 때 가면은 특별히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했지요. 육십칠 년에 예루살렘 성전터가 회복되었지요. 마지막 때 가면은 유대인들이 모두 다 본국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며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면 유대인 등과 칠 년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전 삼 년 반 동안에 유대인들은 성전을 재건하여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중간 지점에 딱 가서 적그리스도는 조약을 파기하고 유대인들과 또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때 유대인들은 패하여 후 삼 년 반 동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으로 도망합니다. 이제 우리는 차차 이 사건들에 관하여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중심으로 하여 제자들이 질문한 데 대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징조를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그중 많은 부분들이 오늘날 이미 예언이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아야 합니다. 이십사 장 사 절, 오 절, 십일 절 등에는 마지막 때의 징조 중 하나가 무엇이냐? 미혹의 영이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징조들은 많은 여러 가지입니다. 미혹의 영들이 역사한다는 것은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등장한다. 거짓 선지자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난다. 이것을 쉬운 말로 하면은 마지막 때가 될수록 이단이 득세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상이 여러분 어떠합니까? 이단이 갈수록 득세하고 있습니다. 이단들이 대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칠 절에 가면은 온 세계에서 이전에 보지 못했던 난리와 전쟁이 훨씬 더 빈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는 지진과 기근이 있고 그와 아울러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에는 온역이 또한 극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두 다 이전과는 달리, 예전과는 달리 마지막 때가 될수록 이 모든 것의 빈도와 강도가 훨씬 더 극심해짐으로써 우리들에게 그것이 마지막 때를 알리는 신호가 된다는 것입니다. 때를 알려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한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는 마지막 때의 징조 중 특이한 것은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전에 복음 전할 때는요, 우리 조상들 한국에 천팔백팔십 년대에 복음이 처음 들어왔을 때는요, 사람들이 걸어 다니면서 말로 전하며 겨우 해봐야 전도지를 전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말 타고도 다니고 자전거 타고도 다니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복음이 점점 더 문화의 발달로 인하여서 문화의 혜택을 입어 복음 전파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빨리 전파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의 복음 전파는 어떠합니까? 인터넷으로, 라디오로, 티비로.
얼마나 여러 가지 복음 전하는 수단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 문명의 이기들을 복음 전하는 데 적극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문명의 이기들이, 이기들을 우리가 생활하는 데 편리한 데만 이용해서는 안 되며 어떠, 어떻게 하면은 이 모든 것들을 복음과 연결시킬 수 있을까? 그래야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더욱더 활짝 꽃피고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데 모든 것들을 이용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할렐루야. 지금 누구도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었다고 말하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증거되긴 되었습니다. 왜? 인터넷에 온 세계 퍼지면 복음은 온 세계 퍼져 전파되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나 미전도 종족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 것은 그들이 그 문명의 이기를 아직도 다 이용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진리의 말씀을 아직도 다 듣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미전도 종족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파할 때 주님은 오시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마지막 때의 징조들이 쭉 나타나지요. 그리고 무엇이 있습니까? 열불이 등장한다. 열불이라는 단어는 특이합니다. 열불은 다른 말로 하면은 재생 로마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다니엘서 이 장과 다니엘서 칠 장을 비교해 놓은 도표를 다시 보아야 합니다. 여기 이 도표는 다니엘서 이 장과 다니엘서 칠 장의 계시를 비교하여 그려놓은 도표입니다. 이제 왼쪽에 있는 큰 신상은 다니엘서 이 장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큰 신상을 그대로 그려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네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 은, 놋, 철. 그리고 다니엘서 칠 장에 가면 다니엘이 꿈에서 바다에서 올라온 네 마리 짐승을 본 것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장과 칠 장을 비교해 볼 때 이 장도 네 부분으로 되어 있고 다니엘이 본 짐승도 네 마리 짐승이었습니다. 그것은 차례대로 연결하면 완전하게 일치하는 것입니다. 금으로 된 머리 부분은 다니엘은 다니엘서 이 장에서 해석을 했습니다. 바벨론 나라라고 말했습니다. 은으로 된 어깨와 가슴 부분은 바벨론 다음에 나타난 메데바사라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놋으로 된 배와 넓적다리는 그 다음에 또 나타난 알렉산더가 세운 헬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철의 나라는 다리부터 시작해서 발가락 끝까지입니다. 이것은 네 번째 나라 로마라는 나라입니다. 이 네 번째 나라가 가장 중요한 나라입니다. 오늘날 우리와 직접적으로 연관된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 도표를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다리에서부터 시작해서 발가락 끝까지 모두 무엇으로 되어 있습니까? 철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힌트를 얻어야 합니다. 로마라는 나라가 세상 끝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질문합니다. 지금 로마가 있습니까? 로마라는 나라가 있습니까? 이탈리아 수도 로마 시는 있지만은 로마 제국은 벌써 천오백 년 전에 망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이방인의 때라는 이 중간시대, 관로시대가 있죠. 이 기간 동안 로마라는 나라는 지금 잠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결국 무엇입니까? 이방인의 때가 끝나면은 로마는 다시 일어난다. 그래서 그것을 재생 로마라고 합니다. 이 로마는 짐승으로 비교하면은 어떠한 짐승입니까? 열 뿔을 가진 무서운 짐승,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도 않는 짐승. 이 다리가 로마는 철로 되어 있죠. 열 뿔 달린 짐승은 이빨이 철 이빨입니다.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징조 중에서 특별한 징조는 잠자고 있던 로마가 이방인의 때 끝에 가면은 다시 일어나게 된다. 그 일어날 재생 로마는 땅 끝까지 가게 될 것이다. 마지막 때에 가면은 다니엘서 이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뜨인 돌이 날아와 우상의 발을 내리치는데 이 우상 전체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무너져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모두 다 사라지고 이 우상의 발을 친 돌은 온 땅에 태산과 같이 되더라. 할렐루야. 주님의 천년 왕국이 온다는 것을 벌써 다니엘서 이 장에서 말씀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서 이 장과 다니엘서 칠 장을 비교하여 볼 때 앞으로 어떤 시대가 올 것인가, 또한 로마라는 나라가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로마라는 나라가 다시 일어난다고 했지요. 이방인의 때가 끝날 즈음에 로마라는 나라는 다시 일어날 때 로마라는 나라에서 마지막 황제가 누구입니까? 짐승의 열한 번째 뿔, 다시 말해서 작은 뿔, 적그리스도가 재생 로마에서 마지막 황제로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까 뜨인 돌을 말씀드렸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는 뜨인 돌이 날아와 신상의 발을 내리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인간 정부 전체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왜냐? 이 발을 내리칠 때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무너져 내리기 때문에 주님께서 오셨을 때 인간 정부, 다시 말해서 세상 나라는 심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질문합니다. 이거 왜 큰 신상이며 이쪽은 왜 짐승입니까? 이거 두 가지가 왜 똑같이 일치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거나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 정부, 바벨론으로 메데바사, 헬라, 로마로 대표되는 이 세상 나라, 인간 정부는 모두 우상의 나라다. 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짐승과 같은 나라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때 가면은 재생 로마가 일어난다고 했죠. 그때 일어날 때 이제 마지막 때가 됩니다. 이 마지막 때 신상의 끝부분에는 뭐가 있습니까? 열 발가락이 있죠. 그러면 마지막 때 가서 재생 로마, 즉 열 뿔이 달린 짐승이 일어나는 이 시대는 다른 말로 해서는 열뿔 시대요. 또 다른 말로 해서는 열 발가락까지 온 때이기 때문에 열 발가락 시대이다. 다시 또 설명합니다. 재생 로마가 일어나면 앞으로 열뿔 시대, 열 발가락 시대로서 이제 세상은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마지막 중에서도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이 뜨인 돌로서 재림하시어 인간 세상을 심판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이 열뿔은 현실적으로 어디며 무엇이냐? 로마의 판도, 옛날 로마의 판도는 어디입니까? 지중해 주변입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적용됩니다. 지중해 주변에서 재생 로마가 일어날 것이다. 어떤 분들은 이유가 지금 수십 개국인데 십몇 개국, 이십몇 개국이 들락날락 숫자가 불었다 늘었다 하는데 결국은 이 이유가 십 개국이 되지 않을까. 그러므로 십 개국이 연합하여 이유가 열 나라로 된 이유, 십 개국이 연합하여 재생 로마로 일어나지 않을까. 그것은 대단히 신빙성이 있는 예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유가 되었던 무엇이 되었던 옛날 로마의 판도 내에서 십 개국이 연합하여 재생 로마가 일어난다는 사실은 대단히 성경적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시대를 잘 보면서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열 개국이 합쳐서 일어날 때 우리는 마지막 때가 되었다. 열뿔 시대가 이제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다. 주님 재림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마침내 열뿔이 등장하고 난 이후에 그 와중에 유대인들이 귀환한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유대인들의 귀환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이전에 유대인들이 계속 돌아온 것은 점차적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돌아왔다는 것이며, 여기서 유대인들의 귀환은 오늘 우리가 본문 에스겔서 삼십구 장 끝부분에서 읽었듯이 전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 모두 다 본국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귀한 일입니다. 기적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마지막 때의 징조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전 세계 천삼백만 명 이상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들이 한 명도 남김없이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다 돌아가게 된다면 여러분 잘 믿어집니까? 그러나 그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구 장 이십칠, 팔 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 고토로 돌아오게 하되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셔야 합니다. 놀라우신 주님, 능력의 주님, 때가 되었으므로 그분의 권능의 팔로 유대인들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마지막 때에 그들을 구원시키기 위하여 그들은 유대인들을 알곡을 모으듯이 고토, 본토, 가나안 땅으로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역사적으로 유대인들의 움직임을 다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전에 일, 이 차 세계대전 이전에 가나안 땅에 사실 옛날 로마 시대 때부터 로마의 황제들은 어떻게 했는지 압니까? 유대인들이 가나안 땅에 살지 못하도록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삼십칠 년에 인구조사를 하니 유대인들이 가나안 땅에 이천 명에서 삼천 명 정도 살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 당시에는 이스라엘 인구가 육십오만 칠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얼마나 갑자기 늘어나는지 보십시오. 여러분, 세계 역사상 어떤 나라가 이렇게 갑자기 수백 배의 인구가 불어나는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이제는 독립 당시에 육십오만 칠천 명이었다가 육십이 년에는 이백만 명 단위로 올라갔습니다. 팔십팔 년에는 삼백만 명 단위로 올라갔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오백만 명 단위로 올라갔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육백만 명 단위로 올라갔습니다. 오늘날은 칠백만 명 단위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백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 인구는 이백오십 배 이상 불어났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마지막 제 징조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은 이미 모세 때, 즉 모세가 지금으로부터 삼천사백오십 년 전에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때 신명기 삼십 장 삼, 사 절에서 주님께서는 여호와께서 너를 말세에 흩어져 있는 모든 민족들 중에서 다시 모으시리라 예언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천삼백만 이상의 유대인들이 모두 돌아오는 날은 여러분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것은 정말 마지막 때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뭘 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맞이할 준비해야 합니다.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알곡이 다 되어야 합니다. 단장이 끝나야 합니다. 할렐루야. 온 세계에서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모두 돌아오는 것을 우리는 제이의 출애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아오는 것은 마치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육지에 토해 내어짐을 받는 것과 똑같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거역한 것은 요나가 거역한 것과 같습니다. 요나가 도망쳤지요. 유대인들도 하나님을 버리고 멀리 우상을 섬기며 도망갔습니다. 그러다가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죠. 이스라엘 유대인들로 말하면 큰 물고기 뱃속은 온 세상의 큰 나라들을 말합니다. 거기 가서 고통을 당했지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했지요. 이스라엘은 고통당하면서 주님 앞에 오늘날까지 통곡하면서 통곡의 벽에 와서 우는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큰 물고기에게 명했습니다. 요나를 육지에다가 토해냈습니다. 이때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돌아오는 것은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귀환할 때 그 작은 땅 이스라엘은 세계의 부가 반 이상 모이는 아주 큰 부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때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침략하다가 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에스겔서 삼십팔 장을 유의해서 한 단어 한 단어씩 깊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에 대한 특별한 예언입니다. 마지막 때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돌아왔을 때 러시아가 갑자기 연합군을 형성하여 이스라엘을 침략하다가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그들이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 이 절에는 특별한 단어가 있습니다. 마곡 땅. 이것은 러시아 지방을 말합니다. 로스, 이것은 러시아, 로스, 러시아 같죠. 발음이 비슷하죠. 메색, 모스코바.
이건 지어낸 말이 아닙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 육 절에는 극한 북방에 있는 너를 갈고리를 깨어서 주님께서 내 땅 이스라엘을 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극한 북방이라는 단어를 또 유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세계 지도를 펴놓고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자를 그어서 똑바로 정북방으로 올라가 보십시오. 무엇이 나오는가? 모스크바가 나옵니다. 극한 북방에 있는 모스크바를 중심으로 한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침략하게 될 것입니다. 질문합니다. 그 왜 쳐들어옵니까? 보나마나 유대 국가가 세계에서 제일 큰 부자가 되어 있으니 유대인들의 재물을 노리고 옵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에는 유대 국가 이스라엘이 세계의 중앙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대단히 중요한 지리적인 요, 요충지입니다. 그것을 차지하여 오늘날 현실적으로 말하면 그곳을 차지하면 부도 차지하고 중동 석유도 장악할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침공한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은 어떻게 됩니까? 삼십팔 장 오, 육 절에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아랍국들을 선동하여 러시아는 혼자 쳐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연합군을 형성하여 러시아가 대장이 되어 주로 말을 타고 이스라엘 땅으로 와서 그들이 집결할 수 있는 땅은 한 곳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산악지대가 많습니다. 그런데 넓은 평야 한 곳이 있습니다. 머깃도 평야입니다. 예수님 지상 재림하실 때 적그리스도의 군대와 전쟁하는 아마겟돈 전쟁도 머깃도 지방에서, 역사적으로 수많은 큰 전쟁들이 머깃도 평야에서, 특별히 프랑스의 나폴레옹도 머깃도 평야에 와서 깜짝 놀라고 돌아갔습니다. 그것은 천칠백구십구 년의 일입니다. 나폴레옹도 이스라엘 땅을 잠시 점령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연합군은 전멸하고 러시아는 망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큰 지진이 일어나고 군대들이 각자 서로가 서로를 죽이게 하고 전염병이 퍼지게 하고 폭우가 쏟아지게 하고 심지어 우박도 내려오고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유황불을 내려 그들을 다 멸망시키고 만다고 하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것은 제이의 출애굽입니다. 질문합니다. 제일의 출애굽은 무엇입니까? 모세 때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땅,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제일의 출애굽입니다. 제이의 출애굽은 무엇입니까? 오늘날 세계 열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돌아오는 것은 제이의 출애굽입니다.
제일 출애굽할 때 누가 쳐들어왔습니까? 바로의 군대가 말을 타고 쳐들어왔습니다. 앞으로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돌아올 때 누가 어떻게 쳐들어옵니까? 러시아 연합군이 역시 말을 타고 쳐들어온다고 하셨습니다. 어디까지 쳐들어왔습니까? 제일의 출애굽 때는 홍해까지 쳐들어왔습니다. 제이의 출애굽 때는 앞으로 어디까지 쳐들어옵니까? 머깃도 평야까지 쳐들어옵니다. 하나님께서 둘 다 개입하셨습니다. 제일의 출애굽 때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셔서 그들을 모두 다 수장시 전멸시키고 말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머깃도 평야에 모인 러시아 연합군들에게도 역시 물을 사용하십니다. 폭우를 내리고 우박을 내리고, 그러나 거기에다가 더하여 유황불까지 내리십니다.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전멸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정세가, 세계 정세가 대단히 혼란해졌을 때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시대를 아시고 주님을 대비하여 주님 앞에 서실 수 있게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